시작.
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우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음, 돌을 내리면 다섯 칸 올라가는 거고 가위를 내리면 두 칸 올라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저기까지 맨 위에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이겨서 엄마한테 커피를 가져, 사주는 거예요.
가위바위보.
보!
가.
예!
안 이겼잖아요.
아니, 두 칸 이겼어. 라가 이렇게 하고 저가 이렇게 하고.
그랬어요?
네.
잘 모르겠는데. 가위. 라는 왜 올라가요? 올라가면 안 돼요. 가위바위보.
어, 가위 엄마.
어? 아, 두 칸씩 올라가세요.
나는 두 칸.
어.
여기 네 칸 올라가야 돼.
가위바위보.
예!
어, 또 이겼어, 이래가. 가위바위보. 아무도 못 이겼어. 아니야, 라야, 가면 안 돼.
아니야. 아니야. 그랬어. 아니야.
어, 가위가위보.
아무도 못 이겼어.
가위바위보. 엄마가 여기 있어. 엄마 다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어, 이래라. 두 칸씩 올라가세요.
하나, 둘.
라는 여기잖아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엄마 한 칸. 가위바위. 라랑 엄마랑 두 칸씩. 하나, 둘.
<laughs> 야, 너 여기 있었어.
똑같아졌어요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예.
오, 너네 다섯 칸씩 올라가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이래는 왜 한 칸 더 가요?
아니.
<laughs> 가위바위보. 어, 라 두 칸 올라가세요. 가위바위보. 다 안 이겼어요. 가위바위보. 이래 다섯 칸.
둘, 셋, 넷, 다섯.
가위바위보. 두 칸씩 올라가세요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라 두 칸. 가위바.
여기지. 왜 여기? 아니야, 두 칸이야. 아니, 여기야. 두 칸이야?
너네 왜 그래?
엄마, 여기 있었어, 나.
알겠어요. 라 한 칸 내려오세요.
나 한 칸 내려야지.
가위바위보. 됐다.
야야야야야야. 야야. 이번에 또 가위바위보 하자, 어때?
끝나지 않는 게임인 것 같아요.
네, 끝나지 않는 게임이야.
둘 다 모두 승리해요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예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예.